안녕하세요. 지지 유튜브입니다.
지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무과금 악몽 5-30 공략 가이드 영상입니다. 우선 공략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에 벨라가 100% 확률로 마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비 면역의 빅토리아를 가져가야 합니다. 2라운드에는 클레오가 100% 확률로 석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석화 면역의 블랙로즈를 챙겨가야 합니다. 팀 세팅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1팀은 테오 공덱으로 준비했습니다. 메인 딜러 테오를 사용했고요. 앞라인은 에반, 아일린, 마비 면역의 빅토리아, 유이를 사용했습니다. 펠은 크로아를 사용했습니다. 2라운드는 연희 마덱으로 준비했습니다. 메인 딜러는 연희, 앞라인은 석화면역 블랙로즈, 신규 영웅 멜키르, 바네사, 카론으로 준비했습니다. 펠은 풍소엽을 사용했습니다. 장비 세팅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1팀의 테오는 암살자 세트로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위주로 챙겨주었습니다. 에반은 방어력 올려주는 수호자 세트 착용하시면 됩니다. 아일린은 효과 적중을 올려주는 주술사 착용하였습니다. 빅토리아는 마비 면역으로 버텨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막기 확률 착용했습니다. 유이는 생명력 세트 착용하시면 됩니다. 이 팀의 연희는 암살자 세트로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위주로 올려주었습니다. 블랙로즈는 생명력 올려주는 성기사 세트 착용하였습니다. 멜키르는 막기 확률 착용해 주었습니다. 무기 메인 옵션은 효과 적중으로 챙겨주었습니다. 바네사도 막기 확률로 맞춰준 후 무기 메인 옵션은 효과 적중으로 맞춰주었습니다. 카론은 공격력 비례 회복 스킬이 있기 때문에 선봉장 세트 착용하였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아일린 광역감전 먼저 걸고 시작합니다. 테오로 딜 넣어줍니다.
찢어줄게.
하야! 다 같이 슈팅 슈팅 빠바바! 죽어라!
분노를 보아라!
벼락 맞을 놈!
절대 뚫리지 않아! 자! 자!
야!
받아라! 천둥의 힘을! 방해하지 마!
검을, 바람을!
꿰뚫어주지!
금지된 마법은 흥미롭.
뇌운이 가득하고
해적들이여, 나를 따르라!
무릎 꿇어라! 하차! 자! 자!
검은 태풍이야. 벼락 맞을 놈! 금지된 마법은
분노를 보아라! 놓치지 않아!
총알 맛을 보여주지.
2라운드는 멜키르 기절 먼저 걸고 시작하겠습니다.
너의 어둠을 바쳐라!
2라운드는 멜키르 마법역류를 이용해서 클리어 해주겠습니다. 금지된 실험으로 마법역류 걸어줍니다. 연희로 딜 넣어주겠습니다.
샷!
보인다. 너의 죽음이.
딸피여서 회복 한번 사용해줍니다.
자연의 힘이여, 깃들라!
바네사는 반각과 CC기가 있어서 멜키르와 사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사막의 폭풍.
마법역류가 많이 중첩되어서 딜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신비의 나무가 그대를 치유하리라.
벼락 맞을 놈! 너의 어둠을 바쳐라! 금지된 마법은 늘 흥미롭지.
샷!
영광을 내려.
연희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너희의 시간은 끝났어.
오늘은 무과금 악몽 5-30 공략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